25년간 습지와 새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지킴이가 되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습지와 새들의 친구를 노자산이 응원합니다.
반갑습니다. 설악산 국립공원 지키기 국민행동 상임대표 박그림입니다. 습지와 새들의 친구 창립 25주년을 함께 기뻐합니다. 자연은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고 해서도 안 되는 우리들의 삶을 결정하는 존재입니다. 그 가운데 습지와 깃들여 사는 생명들의 상처를 다독이고 아픔을 나누어 오신 여러분께 뜨거운 사랑을 보냅니다. 하나보다는 둘이, 둘보다는 여럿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세상은 자연의 경이로움이 사라지지 않고 아이들이 꿈을 이루며 살아가는 세상, 그 속에서 우리들의 삶은 얼마나 빛나는 삶이 될까요? 그때까지 멈추지 않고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크면
우리가 크면
강과 숲이 되어주자.
강과 숲이 되어주자.
새들이 쉴 수 있게,
새들이 쉴 수 있게, 제비가 잠들 수 있게.
제비가 잠들 수 있게.
습지와 새들의 친구 창립 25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습지와 새들의 친구들 활동 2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세상을 따뜻하고 밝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25년 동안의 땀과 사랑에 깊은 존경심을 보냅니다. 앞으로도 다음 세대들의 푸른 지구를 위해서 길고 큰 걸음 함께 옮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축하해요.
삼천마 잠들었을 때 섭새는 깨어 섭지와 새들을 지키고 있다.
습지와 새들의 친구 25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함장의
쯔쯔가무시 환자가 전하는 인사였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기후재난연구소의 최병성 대표입니다. 습지와 새들의 친구 창립 제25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정말 오랜 동안 우리 자연을 지켜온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습지와 새들의 친구를 제가 만난 게 벌써 2009년 이명박의 4대강 대운하 때, 그때 습지와 새들의 친구가 초대해 주셔서 처음 강의를 시작했고요. 그때 그 강의가 계속 이어지며 전국으로 한 300개 강연을 하게 됐으니까 습지와 새들의 친구와의 인연이 정말 소중한 것 같습니다. 그게 벌써 15년, 16년의 세월이 지났네요. 습지와 새들의 친구를 통해 부산과 낙동강하구 또 경남 지역에 정말 새들이 행복해 하고 있어서 저도 함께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습지와 새들의 친구를 통해 그 새들이, 그다음에 주변의 환경이, 경남의 환경이, 낙동강이 아름다움이 잘 보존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부산의 습지와 새들의 친구들이 전해주는 그 생명의 노래를 앞으로도 10년, 20년, 50년 계속 더 듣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습지와 새들의 친구 25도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습지와 새들의 탄생 때부터 지금까지 여러 애완들을 같이 해온 저로서는 이 25주년이라는 게 굉장히 뜻깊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같이 하지 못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여주신 강과 생명의 여러 생명에 대한 사랑, 이런 것들이 앞으로도 계속 잘 이어지길 바랍니다. 낙동강도 지금보다 더욱더 좋은 생명들의 터전이 되어서 잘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모아 같이 지켜내도록 합시다.